아버지와 동생이 청혼하러 가는 영철을 불러세웁니다.
영철아, 너 오늘 미영이한테 청혼한다며? 내가 보기에 미영이는 며느리감이 아니야.
형, 그 누나는 형 돈만 보고 그러는 거야.
그래, 미영이보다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란 수정이가 훨씬 더 낫지.
수정이요? 수정이는 그냥 친구예요.
동생과 아버지는 미영이보다 수정이를 더 마음에 두고 있는 듯합니다.
그럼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? 일단 이 낡은 옷으로 갈아입고 휠체어에 앉아라.
아버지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?
미영이가 정말 널 사랑한다면 못할 것도 없지 않을까?
알겠어요. 이렇게 하면 미영이랑 결혼 승낙해 주셔야 돼요.
결국 영철은 휠체어에 앉아 미영과 수정을 만나기로 합니다.
자기야, 휠체어에 왜 앉아있는 거야? 오늘 꼴이 말이 아니네. 그리고 수정이는 여기 왜 온 거야?
미영아, 사실 어제 일하다가 다리를 크게 다쳤어.
영철아, 괜찮아. 도대체 얼마나 다친 거야?
상태가 심각해서 빨리 수술 받아야 된다는데 수술비가 오천만 원이나 든다네?
영철 씨 회사 매출이 오백억인데 그 정도는 껌값 아냐?
미영아, 사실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우리 회사 부도났어.
부도 났다고? 연매출이 몇백억씩 되는 회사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망해?
미영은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
미안해. 우리 결혼하면 살기로 한 강남 아파트랑 결혼 선물로 주려고 산 벤츠도 다 차압당했어. 그래도 나랑 결혼해 줄 거지?
영철 씨는 가끔 보면 참 순진해. 내가 미쳤어? 거지랑 결혼하게? 네가 돈이나 좀 있으니까 내가 만나줬지. 이제는 빈털터리에 걷지도 못하게 생겼는데 너한테 시집을 왜 가니?
미영아, 네가 내 옆에만 있어준다면 나 다시 성공할 자신 있어.
남자 구실도 못하게 생긴 다리로 성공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영철 씨한테 어울리는 사람은 여기 있네. 폐지 줍고 다닌다는 수정 씨. 이제 나 같은 A급이 아니라 이런 폐급이랑 결혼해야 되는 게 네 현실이야.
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미영의 말에 충격받은 듯 수정은 황급히 자리를 떠나버립니다.
봤지? 이게 현실이야. 저런 폐급도 영철 씨 보고 도망가 버리잖아.
미영아, 다시 생각해봐. 정말 이대로 끝내고 싶은 거야?
영철 씨 이렇게 질척거리는 스타일이었어. 남자들은 돈 떨어지면 다 이렇게 찌질해진다니까.
너 정말 끝까지 최악이구나.
영철아.
그때 갑자기 수정이 뛰어오더니
수정아, 왜 다시 온 거야?
영철아, 너 수술해야 되는데 돈이 없을 것 같아서 좀 뽑아왔어. 그동안 내가 모은 현금 삼천이랑 카드까지 합치면 어떻게든 오천은 될 거야.
수정아, 네 전재산을 내 수술비로 주면 넌 어떻게 살려고 그래?
잘 됐네. 이 돈으로 다리 고쳐서 같이 폐지 줍고 다니면 되겠네. 그럼 둘이 행복하게 살아봐.
그렇게 미영이 떠나려는 순간
미영아, 사실 우리 회사는 망하지 않았어. 회사 통장에는 아직 오백억이 있고 내 다리도 멀쩡해.
그 말을 들은 미영의 태도는 백팔십 도 바뀝니다.
자기야, 나도 장난이었어. 사실 돈 같은 거 필요 없어. 나는 영철 씨만 있으면 돼. 우리 결혼 아직 유효한 거지?
영철은 그런 미영을 뿌리쳐버리더니
장난이었다고? 네가 어떤 사람인지 이제 잘 알았으니까 내 앞에서 사라져.
사라지라고. 네가 어디 가서 나 같은 여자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? 후회나 하지 마.
수정아, 아까는 고마웠어. 넌 내가 어떤 모습이라도 상관없이 좋아해주는구나. 왜 난 그걸 바보같이 지금에야 알았을까?
영철아, 내가 아무리 널 좋아해도 넌 사장님이고 난 못 배운 보잘것없는 여자인데 어떻게 너랑 어울리겠어.
수정아, 진짜 사랑은 신분이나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부모님도 안 계시고 혼자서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나한테 너를 지켜줄 기회를 줄 수 없을까?
하지만
하지만은 됐고 그냥 대답해줘.
좋아.
영철과 수정의 만남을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